예, 여러분도 구단주 하시고, 예, 방송하시면 됩니다. 예, 억울하시면. <laughs> 네. 일단은 경기 시작했고요. 한 시에 어셈블림, 그리고 아, <laughs> 이 정도면 <laughs> 다섯 시에 조표사탕님. 네. 홍치님 어제 잘하셨죠? 네. 근데 어셈블림 오드론 한 게 저거 아마 이노님이랑 연습해서 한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홍치님이 이겼다. 예. 또 어셈블림이 이긴 것도 있나? 모르겠네요. 제가 어셈블림 한 번도 못 이겨봤거든요. 예. 제가 홍치님은 몇 번 이겨봤는데 어셈블림은 한 번도 못 이겨봤습니다, 저는. 네. 참고로. 그래서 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아, 장유유서. 아, 장유유서. 과연 어셈블림 오버풀 하겠죠? <laughs> 예. 그냥, 아, 이 패 중이라고. 아, 그렇네. 아, 이 대 영이죠? 예. 이게 확실히 이 대 영인 거랑 일 대 일인 거랑 삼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좀 다르긴 합니다. 예. 어, 근데 오, 오드론 그 저글링 컨트롤 좀만 잘했으면 끝냈을 수도 있었는데 참 아이러니하네요. 네. 막 땡까기 하려다가 저글링 잡히고 막 이래가지고 거기서 손해를 좀 많이 봤어요, 결론적으로는. 어, 십이, 십일 풀? 십일 풀? 오, 이거 진짜 안 쓰는 빌드인데? 이거 하느니 십일합 하죠. 예. 이게 없어진 이유가 이거 하느니 꺼면, 예, 이거 할 거면 십일합 하는 게 나서, 나았기 때문에 없어진 빌드인데, 오, 십일 풀? 예, 아무튼. 근데 포지 더블? 그러면서 앞마당 가져갑니다. 예, 첫 서치가 됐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 기분이 좋네요. 네. 아, 근데 서로 첫 서치네요. <coughs> 네, 서로 첫 서치. <clears throat> 음, 되고 있고, 어, spawning pool이 완성된 걸 확인했기 때문에 캐논을 좀 짓고, 아니, 넥서스가 너무 늦었네요. 예. 아, 심시티 베스트라고 여기 그 저그전 전문가 홍치님한테 저기 인증 받으셨네요. 네, 캐논, 캐논을 지어야지요. 캐논을. 예, 아, 육링 찍진 않겠죠. 네. 육링, 아, 그렇죠. 이게 맞습니다. 예. 아, 그렇죠. 혹시나 이제 박정우님 같이 어, 저글링을 좀 많이 찍거나 그런 분들이 있으면 되게 힘들 수 있지만, 어셈블림이 막 공격적이거나 그런 스타일은 또 아니라서. 네.
네, 확실히 어제 게임은 이제 홍치님과 어셈블님이 워낙에 서로 잘 알다 보니까 어, 게임이 그렇게 나왔던 거고, 그, 이 두 분은 아직 뭐 그 정도로 게임을 많이 한 건 아니라서 서로가 서로에 대한 정보가 막 뭐 엄청 많다 또 그렇게 보긴 또 어려워요. 네. 그리고 또 개인전이 저희가 예. 아, 맞다고. 아. 사, 사, 예. 아, 홍치님 되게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뭔가 오늘 아침부터 예, 되게 기분이 좋아 보셔, 보이셔가지고 예. 어제 진짜 일 승 한 게 참 다행이었네요. 예. 어제, <laughs> 어제 또 다 지셨으면 또 큰일 되게 침울하셨을 것 같은데 약간 어셈블이라는 보약을 먹고 되게 건강해진 것 같아서 예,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일단 사탕님 지금 코어 올리고 있고 어, 공업을 좀 가스를 캐고 있기 때문에 예, 공업 좀 돌려주고. 질럿이 왜 안 나오죠? 질럿이 나올 때가 됐는데 설마 생까기로 게임이 터지진 않겠죠? 예. 이거 생까기에서 게임이 터지진 않겠죠? 예. 질럿이 왜 안 나오죠? 안 찍었나요? 오, 예. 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좋습니다. 아, 홍교주님, 저 에이치엠에스 됐죠? 예, 저분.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돼버렸죠. 예, 그래서 사람이 이제, 아, 근데 요즘 너무 저거 해서 좀 이제, 좀 이제 약간 어둠의 친홍파, 빛의 친홍파처럼 한번 붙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아, 칠이님, 현승님 하면은 그거 좀 언밸런스 아닌가요? 네. 와, 그건 좀 너무 언밸런스인데. 네. 저희 팀하고 홍치님 누가 이겼지? 아, 안 했죠. 예, 홍치님하고 저희 팀 안 했죠. 예. 아, 빨무는 우리가 이겼죠. 아, 개인전 휴재님이었는데 그 전에 끝났죠. 예. 아무튼. 아, 저기 생략했네요. Stargate 생략하고 그냥 저 아둔이랑 Templar Archive 올렸네요. 그러니까 어셈블님이 뮤타를 절대 쓸지 않을 거라는 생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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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그 취소했네요. 예. 뮤타를 쓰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어서 그랬던 건데, 예, Stargate 올리네요. 다행히도. 이질 나가는 거는 좋습니다. 예, 이렇게 압박을 해야 저그가 지금 드론 찍는 걸 취소하고, 예, 뭐 저글링을 찍던지 성크를 짓던지 하는데, 어, 뮤탈에 대한 건 전혀 대비가 지금 안 돼 있거든요. 이제 하네요. 다행히도.
홍치리님 일 승 했죠. 예. 아, 그렇네요. 예, 역시 현숙님이 정확하게 알고 있네. 이상하게 현숙님 본인 기록보다 다른 사람 기록을 더 잘 알아요, 저 사람은. 예. 신기하단 말이죠. 아무튼 지금 육 뮤나 거의 뭐 한 칠, 팔 뮤가 한 팔 뮤, 구 뮤, 이렇게 팔 뮤, 구 뮤 이렇게 찍힐 텐데, 오, 원캐논으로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오, 뮤탈에 대한 대비가 안 한 건 아닌데 한 것도 하, 했다고 보기도 그렇고 안 했다고 보기도 그렇고, 그리고 게이트웨이 늘어난 타이밍이 조금 엇박자라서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면 공유 좀 해주세요.
잠깐만요.
네. 어우, 힘들어.
어, 왜 안 뜨지? 아, 됐다, 됐다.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네. 어, 일단은 어셈블림이 뮤탈이 떴을 때가, 뮤탈 어디 갔죠? 뮤탈이, 어, 여기 있네요. 음. 뮤탈이,
어, 육묘가 돼야지 한방 턴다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뮤라서 빼주네요. 어, 어, 왔네요. 예. 아, 근데 커세어가 지금, 예, 나와서 뮤탈이 약간 지금 할 게 좀 없어졌어요.
어때요? 아, 그래도 저 뮤탈은 나중에 이제 진출할 때 템플러만 한두 개만 따도 제 역할 다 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렇죠. 그것도 맞죠. 오오오오오오.
오, 뮤탈이 좀 많이 뽑았네?
네, 뮤탈, 오, 너무 많이 뽑았는데요, 지금? 팔 뮤? 어, 근데 다크.
다크.
챔버, 아, 챔버네요. 예. 해처리인 줄 알았네.
어, 근데 뭐, 초급할, 아, 아카콘.
아, 다크 아콘. 오, 이거 마엘을 쓰겠다.
마에를 쓰, 쓰겠다는 거죠?
어, 좀 별론데요. <laughs> 어, 이, 이거, 이게 마엘은 쓸 수 있는데 이걸 잡을 유닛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예.
아, 저 템플러 잘 지져야 되는데.
예, 템플러 자집거나 아칸이나 커세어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어, 팔 뮤? 뮤짜리, 어, 이거 하이템플러, 어?
어, 템플러? 템플러만 따도?
템플러? 오! 오!
하나?
너무 좋은 플레이였어요, 이건 진짜. 어제 이런 플레이, 그러게요.
어, 저 많아, 많아도 많았는데, 저거.
어제 이런 플레이 보여줬으면 이겼을 텐데. 예, 아무튼, <laughs> 예. 오, 뮤탈이 되게 현란하네요.
어?
오?
아, 한 번 더?
오! 그래도 스톰 많이 맞았어요?
오!
어우.
오!
어 지금 templar 다 잘랐어요 지금.
다 잡았고 뮤탈 두기 잡히고 templar 다 잡았어요.
어 괜찮죠 이러면.
너무 좋죠. 어, 자, 네.
아 근데 지금 corsair를 엄청 많이 뽑으시는데 지금 이 corsair로 좀 오버 좀 많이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오버 많이 따야 지금 기분이가 좋고 역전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저기 프로토스가 나갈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
음 그죠. templar가 다 따여 갖고.
아, 어, 이거는 예, 그렇죠. 예. 히드라도 지금 발업도 됐고 지금 다 되는 바람에 음, 셔틀 뭔가, 뭔가 병력 구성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이렇게 언밸런스한 느낌이 계속 드네요. 예, 질럿, 어,
아 별사탕 선수도 그래도 뽕 하는 거는 잘하시는데 어 이번 경기는 매 쪼끔 뭔가 본인이 본인한테 말리는 그런 느낌이 약간 드네요.
그렇죠. 그런 느낌이어서 어, 셔틀에 지금 뭐 탔어요? 아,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은데 뮤탈이 있어서.
히드라?
예. 아, 어셈블림 이악 물고 한다.
근데 견제 가는 건 좋은데 문제는 저 견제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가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그리고 진출을 좀 해서 시야를 좀 잡아놓고 견제를 가야 되는데 지금 시야가 어셈블림이 다 따고 있어요.
어 그쵸. 네 어디 셔틀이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 지금.
오버나 뭐. 예, 빠져나, 아, 커세어로 먼저 와보는 거 좋네요. 예. 그나마 지금 럴커가 없을 때 여기를 지금 삼 경기를 먹어줘야 지금 가능성이 좀 있는데, 어? 어, 뭔가 잡힌 것 같은데, 아, 셔틀 잡혔네요, 스콜지한테.
아.
아, 지금 하,
지금 어셈 선수가 시야도 밝혀 놓고 막 노림수를 딱 차단을 하면서 하고 있네요 지금.
이게 엔, 네, 네, 네. 진짜 아니 어제랑 다르신데, 어제 되게, 어제도 잘하시긴 했지만 오늘 더 잘하시는 느낌이 좀 드네요, 어제보다. 그래서 아니 저는 어셈블림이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엔트리를 제가 계속 고민하는데 어셈블림 이길 카드가 저희 팀에 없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좀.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사실은 푸푸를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를 해버려가지고. 예. 오, 마일스트롬? 그러니까 이거예요. 마일스트롬 해도 잡을 게 없어요.
그죠?
잡을 게. 오, 좋았어, 스톰.
이제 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오, 좋아요. 잡을 게 있네요.
어.
예, 제가 썰못이었습니다. 잡을 게 있네요.
<laughs> 아 근데 이제 어셈 선수 이제 병력 쏟아질 것 같거든요 인제.
<laughs> 오, 잡을 게 있네요. 네. 그렇죠. 아, 이, 그러니까 스톰을 거기다 쓰다 보니까 여기다 쓸 스톰이 없어요, 지금.
아 그죠. 예.
아, 마일스톰 하는데 잡을 게 없어요. 마일스톰 선수 여기는 히드라는 잡을 게 없어요.
어 지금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뭐가 왔는데?
어, 아, 커세어네요, 커세어.
아 그러세요.
공업 됐나요, 혹시?
어 그래도 오버로드 이렇게 잡는 거 좋죠 너무.
네, 이건 좋은데, 아니, 이게 때리는 건지 잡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 그래도, 어, 많이 잡네요. 예.
아, 이제 히드라가 좀 있어서 그렇게 막 뭐 한 일곱, 여덟 개 막.
아 이제 이 Corsair 죽으면 안 돼요.
예, 그렇죠.
네.
죽으면 안 돼요.
아 한번 빼줘야 되는데 Corsair.
아, 이거 너무 신내고 있는데요.
아 이거 마무리 그리고 마무리고.
아, 다 잡히겠네요. 아, 다 잡혔네요.
아이고.
이러면 앞마당을 못 막아요. 아.
그래서 이제 이제 나온 templar여 갖고.
네. 아, 별사탕님 빨무에서 만회해 주시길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빨무에서 만회해 주시길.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 엔트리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빨무가 승부처라고 봤거든요.
네. 그, 빨무가 저희도 네.
서로 좀 할만 할만하다고 하 하는 그런 상대들 같아 갖고
네.
빨무가 제가 볼 때 빨무 잡는 팀이 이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빨무가 사실 저도 승부처라고 봐가지고, 근데 빨무가 아, 랜덤이 뭐가 나올지 계속 걱정이라서 걱정하다가
아 그렇죠. 네.
사탕님이 되게 자신 있어 하시더라고요, 빨무를. 그래서 제가 빨무를 넣었었는데,
아 근데 저희 팀 인호 선수도 빨무 상당히 자신 있어 하더라고요.
네, 엄청 잘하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어제 개인전 지고 나서 빨무는 엄청 이악 물고 해가지고 엄청 잘하더라고요, 빨무를.
네. 아 어제 어제 딱 저기 뭐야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될 수 있었는데 약간 아쉬웠네요.
네, 어제 예.
일 퍼센트 차.
그렇죠. 예.
다시.